혹시 주식이나 펀드 투자로 배당금을 받으실 때 세금 걱정부터 앞서지는 않으셨나요? 오늘은 배당소득 세금을 확 줄일 수 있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제도를 쉽고 명쾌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배당소득은 기업 이익의 일부를 받는 건데요. 세금을 매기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종합과세와 분리과세죠. 종합과세는 월급이나 다른 소득과 배당금을 모두 합해서 세금을 매기는 방식이고요. 분리과세는 배당금에 대해서만 따로 떼서 세금을 매기는 겁니다. 현재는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이 넘으면 종합과세 대상이 되어서 세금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가 코리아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 새로운 배당소득 분리과세 특례를 검토하고 있는데요. 이 특례가 적용되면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더라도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기업의 배당금은 낮은 세율로 세금을 낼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배당 성향이 높은 기업의 주식에 투자하면 세금 부담이 크게 줄어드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세금을 더 아낄 수 있을까요? 세 가지 실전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연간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관리하거나 가족에게 증여하는 방법도 고려해보세요. 둘째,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부의 새로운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고배당 주주환원 기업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알고 나니 어렵지 않죠? 세금도 재테크의 일부라는 점 잊지 마시고 똑똑하게 관리해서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중장년층을 위한 실속 정보백서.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알잘의정석을 입력해보세요.